아무튼 오늘은 픽셀 페인터를 할 거고요.
그게 뭐임?
저번이랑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우와.
반갑습니다. 자, 이제 슬슬 방을 파볼까? 해마, 섬개, 바다, 배.
바다? 아니야, 너무 추상적이야. 아, 배 하지.
배 하면 너무 위험해.
배가 의미하는 게 세 개잖아.
아, 배 하면 다 임산부 그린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아, 그건 형 아님?
아니야, 다 죄다 그거 그린다니까?
<laughs>
아, 구, 선. 아, 선으로 해볼까?
A few moments later.
이 선 넘어오면 안 된다.
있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왜 유리 뒤에 있어, 유리 뒤에.
지랄하지 마. 아, 간만에 하니까 그래도 짝짝 달라붙네, 어? 하네. 자추! 자추. 씨발, 나 소시조님 줄 알지.
저 왼쪽에 뭐야?
어? 존나, 이거 존나 팝아트 같다.
아, 이거 그거야.
<laughs>
이거 뭐더라? 아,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
이 씨발, 현대미술 어디 가져온 거 아니야, 이거? 검색하고 왔다, 이 새끼.
포인트, 도미넌트 포인트 만든 사람 거. 몬드리안, 맞아. 와, 씨발, 현대미술형인데 지 거에 개추한 거야? <laughs>
선대하술라. 우후! 첫 판은 가볍게 1등 했습니다.
점수 높.
그래서 방법 판 편집자, 내 좋아하는 동물, 내 좋아하는 영웅, 무성, 즐거움. 즐거움 할까? 즐거움? 즐거워하는 방법도 되게 다양하죠. 즐거우니까 되게 야하지 않아?
이 뭔 개소리야!
집중해. 꼴을 좀 그려줘.
정말 더러운 레바 이모티콘 지워주고 귀여운 포로리 이모티몬 추가해주는 거야.
가슴이야? 사람 같은데? 위험한 거 아니야?
나만 믿어. 가슴이라고 안 하면 가슴인지 모르거든.
와, 저거 디그다였네. 아, 씨발.
아, 맞네.
뭔가 했더니 디그, 아, 두더지 잡기 하느라 즐거움.
씨발. 닥트리오였어.
아, 하면서 즐거운 거였네.
개소리 집어쳐!
아니, 다친 디그다를 표현해서 반창고를 하나 붙일까?
Joji Boji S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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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ji
헐, 불쌍해, 디그다.
어허.
Boji.
아, 여기서 딱 명령 만들어줘 대장 하면서 바로 그랬어야 되는데. <laughs>
있잖아. 뭐야 이건? 뭐야, 즐거움? 구독 감사합니다. 던전앤파이터가 즐거움?
안.
대체 이거 뭐냐?
정답.
분출하는 완화나?
발가락 양말.
감사합니다. <laughs> 저 너무 뜬금없어 이거. 아, 소지쇼님 구독자신가봐요. 어? 우와, 내 거 되게 동화 느낌 난다.
소니쇼님 준다 이번에도. 야, 너 진짜 매 판마다 퀄리티가 떨어져 가는구나. 중간 세트 보고 있다? 보고 있다 할걸. 아니야. 광택 해보자.
정답, 대머리.
광택이면 김도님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광택하면 또 수영복 아니겠니? 미칠 것 같아.
보통 이렇게 주제를 왔다 갔다.
지랄하지 마.
트위치에서 정지 먹였잖아. 보여줘야 된다니까 진짜가 뭔지, 어? 충분히 자제하고 있다는 거를.
그래, 그럼 그 새끼들도 진짜가 뭔지 보여주잖아.
한번
어? 트위치도 진짜가 뭔지 보여준다고 나한테.
본때를 보여줘.
어?
건드리면 씨발 이렇게 된다고. 어?
그래, 반대로 역으로도 당한다니까?
뒤지고 싶지 않으면 어? 놔두라고. 어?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왜 소니쇼님 왜 광택, 광택 여기 입점한 거야?
<laughs> 주제에 충실한 거 봐.
미친놈 아니야?
<laughs>
소니쇼님한테 이른다.
있냐?
어?
뭐야, 지금 견제한 거야 방금?
아니? <laughs> 아니, 너무 못 그려서 놀랐어.
<laughs>
<laughs> 누군진 알겠는데 너무 못 그렸어.
야, 씨발년아!